천삼백삼십오 년 고려의 동북방 경계, 훗날 신궁이라 불릴 한 사내가 태어납니다. 그의 이름은 이성계. 그는 몽골의 영향력이 짙게 남은 변방에서 자라났지만 언제나 고려를 향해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그는 낡아가는 왕조의 마지막 불꽃이었습니다. 수도 개경까지 밀고 들어온 홍건적을 물리치고 남쪽 바다를 뒤덮은 왜구를 황산벌에서 섬멸하며 백성들은 그를 구원자라 불렀습니다. 그는 고려가 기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장이자 가장 충성스러운 신하였습니다. 천삼백팔십팔 년 유월 압록강 위화도 요동 정벌의 비현실적인 명령 앞에서 그는 멈춰섭니다. 장마비에 쓰러져가는 병사들, 굶주릴 백성들의 신음이 들려왔습니다. 지켜야 할 왕조와 구해야 할 백성 사이, 그는 평생을 바친 칼끝을 돌려 자신을 길러낸 수도 개경으로 향합니다. 그것은 반역이자 동시에 백성을 향한 새로운 시대의 선언이었습니다. 천삼백구십이 년 그는 조선을 열었습니다. 그가 꿈꾼 나라는 귀족이나 사찰이 아닌 오직 백성이 근본이 되는 세상이었습니다. 비록 말년은 아들들의 피비린내 나는 권력 다툼 속에 고통받았지만 그가 세운 오백 년 왕조의 주춧돌은 백성을 향해 단단히 놓여 있었습니다. 이성계, 그는 낡은 시대를 자신의 손으로 묻고 가장 고통스러운 걸음으로 새 시대를 열었습니다.